자, 조금 전에 들어온 속보부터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충남 서천에서 차량이 갑자기 인도로 돌진하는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바로 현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남 서천에 있는 지금 한 약국입니다. 지금 보면은 유리창이 와장창 지금 깨진 상태고요. 안에 보면은 물건들도 지금 나뒹굴고 있어서 청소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현장만 봐도 이게 사고가 상당히 크게 짐작되거든요. 대체 무슨 일이죠?
충남 서천에서 칠십 대 운전자가 몰던 스포츠 유틸리티 차 SUV 차량이요. 인도로 돌진을 해서 정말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인도 위로 차고 타고 넘어오면서요.
네.
앞에 노점상에도 정말 큰 피해가 있었고 뒤에 보이는 약국 건물에 그대로 이 차량이 돌진을 한 건데요.
오,
후진을 하던 상황에서 이런 일이 있었고 지금 해당 운전자는 브레이크를 밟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후진이요. 예. 어, 지금 보면은 자, 지금 차량이 보이는데 차량 밑에 지금 배추인가요? 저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앞에 저 약국 앞에 노점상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 약국 앞에서 칠십 대 여성이 야채를 팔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어.
노점상이었죠. 그런데 이번 사고로 인해서 크게 다쳤는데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됐지만 결국은 사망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예.
이 여성의 자매인 또 다른 칠십 대 여성도 어, 지금 중상을 입었는데 일단 의식은 회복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에서 이런 사고가 났는지 계속 조사 중이긴 합니다만 추정컨대 아마 운전사가 주차를 하기 위해서 후진을 하던 도중 이게 돌발 사고가 났다, 돌진 사고가 났다고 다만 추정되고 있는 거고요.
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추후 경찰 조사 등을 통해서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게 궁금합니다. 이중호 평론가. 그 혹시 뭐 브레이크는 밟았는지, 뭐 사고 원인은 이제 조사가 더 진행돼야겠지만 혹시 현재까지 지금 파악되고 있는 게 있나요?
네. 네. 일단 어, 변호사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칠십 대 운전자는 경찰 조사에서 브레이크를 확실히 밟았다.
예.
그런데 어, 브레이크가 차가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이제 진술을 했고요. 경찰은 일단 운전자를 조사했는데 음주나 약물은 아, 없던, 없었던 것으로 지금, 어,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근데 경찰은 계속 지금 그 조사를 하고 있는데 후진하는 과정에서 급가속이 됐다라는 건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일이고, 그래서 그것을 두고 혹시나 페달 오조작이냐 아니면 차량 결함, 결함이냐 두 가지 가능성을 모두 놓고 현장 씨씨티비 등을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이런 돌진 사고의 경우에는 그럼 이제 앞으로 경찰이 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좀 조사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 개인의 과실이 결합된 것인지 아니면 차량 자체의 결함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사가 불가피한데요.
예.
가장 먼저 우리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브레이크 등이 켜졌는지 여부입니다.
인근의 씨씨티비라던가 다른 차량에 있는 블랙박스를 보고 지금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 상태였는지 일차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자체의 이 기록 장치들을 보면 브레이크를 밟은 것인지 페달을 밟은 것인지 이 가속 페달인지 여부가 확인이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들에 대한 차량에 대한 일차적인 조사, 그리고 운전자의 진술, 주변 목격자의 진술 추가적으로 확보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또 관련 속보는 들어오는 대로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